Will과 shall의 차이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게 참 궁금 많이 하셨을 거예요. 헷갈리고요. 뭐뭐 할 것이다. 이것도 will의 뜻이고 shall, 뭐뭐 할 것이다. 똑같죠?
네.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헷갈리겠어요. 어떤 뉘앙스 차이가 있는지 보자고요.
네.
Will은 명사로 의지라는 뜻을 가져요. 즉 조동사로 쓰이면은 주어의 의지를 표현해줘요. Shall은 상황이 추가가 돼요. 할까 말까 하는 상황에서 하자 라고 할 때 shall을 써요. Shall은 아까 말한 will하고 약간 차이가 나죠?
네.
예제를 보면 더 확실해져요. Shall의 예제. Shall we dance? 우리 춤출래요? 이런 뜻이죠?
네.
Shall이 들어갔으니까 우리가 춤출 수도 있고 춤을 못 출 수도 있는 상황인데 춤출래? 춤출까? 이런 뜻이죠?
네.
Will은 어떻게 다른지 보자고요. 예제 이를 보면 Will you marry me? 당신은 나와 결혼할 건가요? 자, will이 들어갔어요. Will은 주어의 의지를 표현해 준다고 했죠?
네.
즉 이 말은 뉘앙스가 당신은 나와 결혼할 의지가 있나요? 즉 you, 주어의 의지를 묻고 있어요. 당신의 의지를 묻고 있는 거예요. 청혼할 때 이 문장을 쓸 수 있죠?
네.
그럼 이 문장에서 will 대신에 shall을 쓸 수 있을까요? 굉장히 어색한 문장이 돼요. 즉 shall과 will은 이런 차이가 있어요. 뉘앙스의 차이가. 이런 뉘앙스의 차이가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의 차이를 만들어요. 한번 같이 해보시지 않겠어요?
네.